자, 오늘도 리뷰를 찾아뵙는데요. 오늘 리뷰할 물건은 바로 도쿄마루이사의 KSG 가스샷건입니다. 도쿄마루이사가 좀 오래되긴 했는데 가스식 샷건으로 마루이 870과 약간 비슷한 메커니즘으로 airsoft 건으로 발매를 했는데요. KEL-TEC다운 특유의 사각 무늬들이나 많이 독특한 디자인을 좀 많이 잘 재현을 했는데요. 바디는 전체적으로 플라스틱과 메탈을 섞인 그런 full metal이라고 할 수 있는 고증 메탈, 고증, 실총도 플라스틱인 부분 전부 플라스틱으로 구현한 나름 full metal로 발매한 마루이 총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하부에는 20mm 레일이 있어서 이렇게 수직 손잡이 등의 부착이 가능하고요. 그립은 마루이제 그립입니다. 탱고다운 그립은 마루이가 고정성이 확실하기 때문에 전 마루이를 선호하고 있고요. 각인 같은 거는 KSG 로고 딸랑 하나 있고, 마루이다운 ASGK 인증 각인이랑 그런 게 있는 정도로 딱히 각인은 없고요. 역시 각인 좀 찾아보면은 상당히 좀 많이 심심한 그런 총입니다. KSG라는 디자인에서 역시 그런 큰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딱히 진짜 뭘 꾸미기도 좀 애매하고 외형을 좀 설명하기도 참 애매할 정도 뭔가 깔끔함의 극치인 정말 그냥 심플한 그런 디자인인데요. 택티컬 하면서도요. 역시 bullpup 스타일 총이니까 트리거가 직결식이 아니고 뭔가 연동을 해가지고 작동하는 그런 방식이잖아요. 그것 때문에 역시 bullpup 계열의 좀 재미없는 부분 좀 하나인 트리거인데, 트리거가 마치 전동건을 당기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서 약간 좀 재미가 좀 떨어질 수도 있는데요. 이게 또 bullpup 나름의 매력이라 할 수 있겠죠? 살펴보면은 실총에 이런 버튼들이나 이것저것 구현을 많이 했는데 전부 더미예요. 단 하나도 실총처럼 작동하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단지 장전하고 쏘는 것만 작동하고 얘가 좀 더미로 깔짝깔짝 거리는 정도인데, 리얼한 작동 막 그런 실총 완에 막 뭐라든지 막 뭐라 해야 되나, 아무튼 기능들이 있잖아요. 저도 KSG shotgun 뭔가 좀 자세히 잘 모르기 때문에 설명 못 드리겠는데, 아무튼 그러한 기능들이 전부 다 덤이다 보니까 리얼리티는 좀 많이 그렇게 기대는 못하는 편이에요. 역시 가스 shotgun이다 보니까 다른 에어 cocking과 비교했을 때 장전압이 정말 부드럽다는 게 큰 장점인데요. 손가락 하나로 장전이 가능해요. 묘하게 마치 진짜 총알이 장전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중간중간에 약간 일부러 걸리는 포인트를 준 듯한 그런 느낌의 장전이 있습니다. 역시 마루이 870과 비슷한 시스템을 사용하니까 특이한 점은 가스 충전 방식이 되겠는데요. 870과 동일하게 후방에 있는 가스탱크로 가스를 충전하는 방식으로 약간 뭐랄까 7, 80년대 약간 HPA 시스템을 좀 연상시키게 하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별도의 가스탱크로 가스를 충전하는 걸로 이렇게 대응이 돼 있고요. 탄창의 경우는 실총처럼 12게이지 모양의 30발이 들어가는 노멀 탄창이 제공이 되는데요. 탄은 이런 식으로 장전이 가능합니다. 반대쪽에는 쉘 저장용 공간이 있는데요. 이상하게 이 부분은 마루이 총인데도 마루이 쉘을 쓰면 이 부분은 낑겨가지고 저는 이런 다른 중국산 쉘을 이용해서 장전에 실수를 하지 않도록 막아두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고요. 실총은 이게 약실을 선택하는 selector가 돼야 되는데 그런 게 맞았나? 아마 그런 게 맞을 거예요. 얘는 아쉽지만 더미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장전발을 당겼을 때 스트로크가 좀 많이 짧다는 거예요. 원래 이 정도 공간은 더 뒤로 후퇴가 돼야 되는데 약간 좀 아쉬운 느낌이 있죠. 가장 재미있는 거라면은 역시 샷건답게 한 발씩 나가는 게 아니고 여러 발씩 산탄으로 나가는다는 건데, 여기에 또 좀 마루이가 좀 그 변태 같은 설계가 있잖아요. 역시 마루이답게 샷건인데도 집탄이 좋은 좀 그런 진짜 변태 같은 애들입니다. 마루이가. 이너 배럴과 hop-up이 3개로 각각 탄을 한 발씩 발사해서 탄속의 효율도 다른 샷건에 비해 효과적으로 탄을 뿜어주고요.
870 계열의 chamber를 그대로 계승한 덕분에 hop-up이 조절이 되진 않습니다만은 다른 기능으로 발사 탄수의 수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뒤로 밀린 상태에서는 3발씩 발사가 되고요. 앞으로 밀면은 6발씩 발사가 되는 모드가 됩니다. 자, safety는 실총과 동일하게 총기 좌우에 있는 네모난 버튼이 safety로 트리거 자체가 작동되지 않게 막아주는 방식의 safety고요. 이번 총 정말 너무 심플해서 많이 설명이 드릴 게 없어가지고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